예, 오늘은 충무공 이순신 역사표석을 찾아왔습니다. 충무공 이순신 역사표석은 충무공 이순신 장군이 태어난 생가터에 조성이 되어 있고요. 현재는 충무로에 있는 명보극장 앞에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명보극장 앞에는 우리나라의 대표적인 영화인과 감독의 손바닥을 동판으로 부조하여 새겨놓았는데요. 이 가운데 영화 명량에서 주연 배우를 맡았던 최민식 배우의 손모양입니다. 역사표석은 명보극장 앞에 설치가 되어 있고요. 찾아오는 길은 을지로 3가역 8번 출구에서 약 800m 정도 와서 좌회전을 하면 바로 명보극장 사거리가 나오게 됩니다. 이 명보극장 사거리를 중심으로 해서 전후 좌우는 이순신 장군의 거리로 명명되어 바닥에는 이순신 장군의 역사 그리고 해전이 기록된 석판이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순신 장군은 정조 임금 때 교서관에서 편찬한 이충무공 전서에 따르면 1545년 3월 8일, 지금의 달력으로는 4월 28일에 이곳 건천동에서 태어났습니다. 그곳을 기념하여 이곳에 바로 충무공 이순신 생가터 역사표석을 세웠는데, 학자들의 고증에 따르면 이곳에서 안쪽으로 약 150m 정도가 실제의 생가터인데, 그곳에 역사표석을 설치하면 많은 사람들이 인지하기가 어렵다고 하여 많은 사람들의 왕래가 있는 이곳 명보극장 앞에 역사표석을 세웠습니다. 미래학교에서는 10월 8일 목요일에 이순신 역사문화 지도사 및 충무공 이순신 역사탐방로 체험 강사를 위한 교육과정을 개설합니다. 이 교육과정을 수료하신 분들에게는 민간 자격증인 이순신 역사문화 지도사 자격 인증을 시험 볼 수 있는 기회와 함께 이곳에 충무공 이순신 역사관이 들어서면 이순신 역사정신을 강의하는 교육 강사 및 이곳 충무공 이순신 생가터부터 시작하여 서울에 위치한 이순신 역사 유적을 안내하고 교육하는 현장 체험 탐방 강사로도 활동하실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의 참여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순신 장군의 생가터 표석은 이곳과 함께 건천동 안쪽에도 하나가 있습니다. 현재 충무공 이순신 생가터가 있는 곳에서 을지로 사가 방향으로 가게 되면 그곳 골목길 쪽에 또 하나의 역사 표석이 있습니다. 그곳도 여러분들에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